아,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했어, 이런 거. 몰입을 가장 해치는 유형. 뭐 앞에 것들은 그냥 유머라고 치는데 이런 거 진짜로 있거든? 이런 자막들이. 애니 봤을 때 이런 거 꼭 있어. 지 맘대로 사견 쳐넣는 애들이 있어. 어. 뭐 썼더라 내가? 요런 거 썼던 것 같긴 한데 정확한 모델명은 기억 안 나는데 요 정도 크기? 어, 요 정도 크기였던 것 같은데. 그래서 여기 만화랑 에스엠아이 자막 파일 넣으면은 자막이 이렇게 재생되는 게 혁신이었어, 나한테는. 그 전까지는 내가 일일이 재편집해가지고 영상에다가 고등학생이 영상 편집을 그때, 아니면은 프렌즈 같은 거, 어, 프렌즈 많이 봤다 이걸로. 이런, 이런 걸로. 자막 씌워져 있는 프렌즈 받아가지고 그 다운받는 거 있었어요, 영상. 다운받는 거 프렌즈 다운받아가지고 시즌 일부터 십까지 다 봤어, 피엠피로. 근데 번역해주는 사람의 역량 차이가 너무 크게 드러나가지고 그 제가 선호하는 번역해주시는 분들이 따로 있긴 했거든요. 그분들이 해준 거 위주로 봐. 근데 그분들이 안 하면은 울며 겨자 먹기로 다른 번역가들이 작업해놓은 거 보는데 제일 짜증나는 부류가 뭐 맞고 틀리고는 둘째치고 자꾸 사견을 넣어. <laughs> 여보역 지적은 안 받습니다. 장악번역 레전드 뭐 이런 건 이제 실력의 문제라서 그렇다 쳐. 어. 스포일러는 내가 못 봤어. <laughs> 잘못한 거 사과하는 것 같은. 목요일. 핀란드, <laughs> 폴란드. 지 멋대로 여- 이렇게 막 영상 보는데 몰입 해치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만화를 보는데 나루토 같은 거 봐. 나루토 애니 보는데 사쿠라 나와. 그러면은 사쿠라 말 번역하고 그 아래다가 지 사견 넣는 새끼들 있어. 번역 자막하는 애들 중에서. 아, 저 현쿠라 극혐 막 이런 식으로 괄호 열고 지 맘대로 사견 넣는 새끼들 있어. 그런 게 나는 진짜 싫었어. 보면서. <laughs> 이거는 어 이거는 잘못한 거죠. 어, 세팅을 잘못한 거고 이런 경우도 없었고. <laughs> 난다 그래. 아, 이런 이런 <laughs> 간혹 있어 이런 거. 어, 간혹 있어. 만화 보면 있어. 교육은 어쩐겨 잡것들이 가져갔단께요. 시방 생존해 있는 오토들에게 전해야겠구만. 아니다 이 악마야. 호라 뭐 젠젠 멀쩡하잖아. 브라더 다메요 쾅쾅쾅 오시말. 닌겐노 유리와 튼튼데스네. 이거는 유명하죠. 어, 이 정도면은 유머로 봐줘야지. 실제로 그리고 이때 이 짤이 워낙에 흥해가지고 톰 히들스턴이 에스엔엘 나와가지고 재연했잖아. 이게 벌써 이십 년 전이야? 십 년 전? 십몇 년 전? 니가 나에 대해 나니오 와카테룬다. 전부 다요. 한번호가 유독 많이 나오네. 삼, 삼 일 전인데 삼 일 후. 이럴 거면은 왜 보냐고. 이럴 거면 그냥 대본을 보지. 이런 거 그냥 짤방용이잖아. 어.
아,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했어, 이런 거. 몰입을 가장 해치는 유형. 뭐 앞에 것들은 그냥 유머라고 치는데 이런 거 진짜로 있거든? 이런 자막들이. 애니 봤을 때 이런 거 꼭 있어. 지맘대로 사견 쳐넣는 애들이 있어. 어. 어, 감정이입한 내용이나 본인 생각 쓰는 유형. <laughs> 네임드야, 이 사람은 네임드. 유이왕도 이런 자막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시청을 포기한 적이 있다. 아, 이거는 그 챔프나 투니버스 이런 데서. <laughs> 그래서 이, 이제는 이거 이렇게 아래 안 놓잖아. 아, 요, 요좀, 요쯤에다가 놓거든? 아이피티비 같은 것도 그렇고, 어, 여기나 여기 채널 로고 아래, 아래다가 놔. 가끔 옆에서 튀어나올 때도 있어, 이렇게. 아, 광고 이런 거 있어. 토렌토, 토렌트랑 와레즈 광고 이런 거 있었어. <laughs> 장인정신형. 이 정도, 이 정도 정성이면 인정해줘야지. <laughs> 오드로라다! 자와루도. 이 정도 퀄리티면은 사실상 애니를 새로 만든 거잖아. 그, 이게 저거죠. 가장 좋은 예가 고독한 미식가 도라마 코리아 사이트에서 올라오는 고독한 미식가 씨지가 진짜 미쳤단 말이야. 폰트까지 맞춰가지고 이렇게 다 해줘, 씨지를. 이게 굉장히 힘든 일인데 요 정도면 오히려 굉장히 심플한 편이고, 이게 진짜 미친 거거든, 이런 게. 이게 좋은 예죠. 테러가 아니지, 이건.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지만, 야, 심지어 이거는 잠깐만. 이거는 하나 더 놨네? 제이알 그 후쿠시마역 이렇게 한자로 세 글자인데 지금 다섯 글자로 늘려놨네? 씨지를 써가지고. 미쳤네, 이거. 이거 어떻게 한 거냐, 이거 신기하다. 와, 씨. 세 개를 다섯 개로 늘렸어. 미친. <laughs> 아, 이거, 이런 센스도 있죠. 아니야, 얼굴 가려지니까 여기다가 놓으면은 여기다가 옆에다가. 약간 노래 그 엠 카운트다운처럼. 엠 카운트다운 뭐 인기가요 이런 느낌으로 여기다가 가사 넣듯이. 그리고 그 엠카였나? 인기가요였나? 인기가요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에스비에스 거. 예를 들어서 트로트 가수들이 출연했다 하면은 자막 크게 키워줘. 약간 고연령층 팬들을 배려해가지고 폰트 크기 키워주고, 아웃사이더 같은 래퍼들 나오면은 가사 여기다 다, 다 때려박아, 네 줄에다가. 빼곡하게. 너무 빠르게 지나가니까. 케이카쿠대로. <laughs> 어, 번역자 노트. 케이카쿠 means plan. Just according to plan이 아니라 <laughs> just according to 케이카쿠. 이거 요즘, 나 요즘 진짜 재밌게 보는 게 그건데. 그 이재규 씨라고 개그맨 중에서 이분이 하는 게 그거 있거든? 와페니즈 따라하는 거 진짜 개웃기거든? 일본말 쓰는 미국인. Oh my 가미사마.
こんにちは、皆
こんにちは皆さん <laughs> 이런 느낌. 그 일본어를 쓰는데 억양은 너무 미국인이야.
さん。私の名前
私の名前は 브라이언 존슨. 아, 나 이런 게 너무 웃겨. 브라이언 존슨 日本語. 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이런 게 웃기지 나는? 아, 이거 진짜 인기 인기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. 난 이거 이거 너무 재밌어가지고. <laughs> 나 이런 개그 너무 좋아하는데 약간 너무 마이너 해가지고 아, 더 못 떠. 너무 아쉬워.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것들이 있다. 특히 와페지들이 많으니까. 오, crap. 아, 역자주 역자주 다는 사람들 있죠. 어. 약간 근데 내용에 도움이 되는 주 같은 거면 괜찮아. 뭐 예를 들어서 추수감사절 미국 예를 들어서 뭐 에피소드야. 프렌즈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추수감사절이나 부활절 이런 것들이 좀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를 보충 설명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쓸데없는 사족 다는 경우가 있어 막. 이 자막 설명을 하면서 자기의 그 지식을 과시하고 싶어하는 부류들이 있어. 그럴 때도 좀 짜증나긴 하죠. 어우, 뭐야 이게. 뭐, 뭐 하다 여기까지 왔냐? 아, 피엠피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구나. 어, 피엠피보다 그런 경우 있었다는 거.